마태, 마가, 누가 복음에는 예수님이 행하신 기적이 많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읽은 요한복음에는 예수님의 기적 가운데 일곱 가지 기적만 선별해서 기록을 했습니다. 그 일곱 가지 그 선택의 기준은 상징적인 의미가 많은 사건만을 골라서 기록했다고 생각이 됩니다. 다시 말하면 환자의 병이 나아서 이제 건강을 되찾았다는 사실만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이 사건을 통해서 영적인 진리를 설명하려는 귀중한 의미가 있다는 거예요. 그 중에 하나가 오늘 성경 본문에 기록된 베데스다 못가에 누워있는 환자의 이야기입니다. 이 사건은 여러 가지 의미에서 특징이 있습니다. 우선 염두에 두어야 할 것은 이 사건은 예수님께서 유월절에 예루살렘에 올라가셔서 일어난 이야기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중요한 세 가지 절기가 있어요. 그것은 유월절, Passover, 그들이 애굽에서 나올 때 장자의 재앙을 면했던 유월절, 피를 발름으로, 어린 양의 피를 발름으로 그 장자의 면할, 그 재앙을 명했죠. 두 번째는 오순절입니다. 첫 번째 이제 아, 추수, 쉽게 얘기해서 미래 추수 맥추절이라고 할 수 있겠죠. 지금은 뭐 예수님 부활 이후에는 성령 강림이 오순절인데 그 오순절, 그리고 장막절, 그들이 광야에서 사십 년 생활할 때 장막에 거했던 것을 기념하는 이천이십이 년도 올해도 여전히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도 이 절기를 지킵니다. 그래서 그때 당시에도 하나님을 잘 섬기는 사람은 절기 때마다 반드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서 그 절기를 지켰는데, 그때 예루살렘에 모이는 숫자가 거의 수십만 명에 이르렀다는 거예요. 지금으로도 이천 년 전입니다. 엄청난 숫자죠. 대단한 행사예요. 그 당시는 또한 빈부 차이가 엄청나게 심했습니다. 이천 년 전에 우리나라는 아마도 삼국시대도 이전도 훨씬 이전일 거예요. 그래서 시골에서는 원시생활 그대로였고 도시는 크게 발전을 했는데, 옛날 고대 문명들을 보면 지금도 상상할 수 없는 불가사의한 건물들을 지어놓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상상하건대 예루살렘도 굉장히 번성한 도시였을 겁니다. 그러므로 절기 때마다 시골 사람들이 모여서 들뜬 기분으로 여기저기 구경하느라고 정신이 없었을 거예요.
이런 잔치 분위기 속에서 예수님은 조용히 그것을 빠져나와서 가장 외롭고 불쌍한 한 환자를 만나십니다. 물론 제자들도 동행하지 않았어요. 세상에는 외로운 사람들이 많겠지만 본문에서 나타난 환자는 가장 외로운 사람 중에 한 사람입니다. 이렇게 소외되고 불쌍한 사람을 주님은 조용히 찾으셨고 만나 주셨어요. 우리가 성탄절이나 또는 명절에 또 장식을 하고 잔치에 치중하기보다는 내가 일 년 동안 만난 사람 가운데 가장 외로운 사람이 누구였던가를 생각하며 찾아간다면 얼마나 좋은 일이겠어요. 지금 예수님이 보여주신 이 사건이야말로 참으로 떠들썩한 유월절 잔치 분위기 속에서 홀로 예루살렘에서 벗어나서 가장 불쌍한 사람을 찾으신 아주 멋있는 사건이라고 소개할 수 있겠어요. 베데스다. 그 연못은 특별한 전설을 가지고 있어요. 본문에서 물이 움직일 때를 기다리면 천사가 가끔 무엇에 내려와 물을 움직이게 하는데, 물이 움직인 후에 먼저 들어간 자는 어떤 병에 걸렸든지 낫게 된다 그랬어요. 옛날 우리나라에도 전해오는 이야기 중에 천사가 내려와서 목욕하는 그런 이야기 흔히 있습니다. 물이 움직인다는 것을 과학적으로 연구한 사람들의 말에 의하면 과거에 이 연못이 온천이 터졌다는 거예요. 그래서 뜨거운 기운이 올라오면서 물이 울컥하고 올라오면 물은 빙빙 돌면서 소리를 내고, 그 천사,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그 천사가 내려와서 목욕을 한다는 거예요. 바로 이때 제일 먼저 연못에 뛰어드는 환자는 어떤 병이든지 나을 수 있다는 그런 전설이 있어요. 아마도 신경통 같은 병은 나을 수 있었을 것이라고 심적으로 낫는 사람이 더 있었을 거예요. 이런 전설을 가진 연못이기에 수많은 환자들이 연못가에 천막이나 간이집을 지어놓고 대기하고 있는 거예요. 이번에 실패하면 다음에는 하는 그 기대와 희망을 가지고 기다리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예수님께서 만난 환자는 삼십팔 년 동안이나 앓아서 누워있는 장기 환자예요. 이 사람은 가족까지도 돌아보지 않는 아주 외로운 사람입니다. 연못의 물이 동할 때마다 그저 마음뿐으로 몸을 움직일 수가 없어요. 막연하게 누군가 도와줄 것을 기다리면서 별로 희망 없는 그 가운데 누워있는 형편이에요. 오랜 병에 효자가 없다고 오랫동안 병중에 있으면 불쌍히 보일 수는 있으나 사랑하기는 어렵습니다. 대체적으로 어려운 병이라도 처음에는 소망을 가지고 아픈 것도 참고 지냅니다. 하지만 그것이 오래 계속되면 어린아이와 같이 돼서 짜증이 나고 마지막에는 정신까지 병들게 되는 거예요. 육체적으로 오랫동안 누워있는 환자가 되면 자연히 정신적으로도 환대가 된다, 그 말입니다. 자, 이 환자 삼십팔 년 동안 앓아 누웠다고 하니까 그 상태를 가히 짐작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환자에게 찾아온 예수님이 묻습니다. 네가 낫고자 하느냐? 어떻게 보면 이 질문은 아주 이상한 질문이에요. 아니, 환자가 병이 낫기를 바라는 것은 당연한 건데 어이없게도 네가 낫고자 하느냐? 그렇게 묻는 거예요. 근데 그 환자의 대답도 동문서답입니다. 낫고자 하느냐? 지금 예, 낫고 싶습니다. 그렇게 하든지 아니면 한 번만 걸어본다면 이게 내가 죽어도 한이 없겠습니다 라고 대답하는 것이 정상일 텐데 그것이 아니에요. 그 병자는 대답하기를 주여, 물이 움직일 때에 나를 연못에 넣어줄 사람이 없어서 내가 가는 동안에 다른 사람이 내려가나이다. 넣어줄 사람이 없다고 하소연하고 있는 거예요. 이때 예수님은 내가 넣어주겠다 하는 그 말씀 대신에 일어나라 하고 말씀하십니다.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삼십팔 년 동안이나 누워있는 환자에게 지금 당장 일어나라, 그 말은 잘못 이해하면 조롱하는 말로 들릴 수도 있죠. 그런데 놀랍게도 이 환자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일어납니다. 성경 보니까 그 사람이 곧 나와서 자리를 들고 걸어가니라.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거야말로 놀라운 믿음이에요. 삼십팔 년 동안 앓았다면 아마 평생 한 번도 걸어보지 못했던 사람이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이런 상황에서 일어나라 할 때 과연 믿고 일어날 수 있을까? 그저 간단히 지나친 말씀이 아니에요. 다시 처음 질문으로 돌아가서 내가 낫고자 하느냐 하는 물음은 대단히 의미가 깊은 물음임을 우리가 알아야 돼요. 왜냐하면 세상에서 가장 무서운 병이 동화성이라는 병입니다. 닮는다는 거예요. 별로 좋은 예는 아니지만 저도 서울에서 자랐습니다만 어렸을 때는 다 재래식 화장실이에요. 거기 들어가면 냄새가 고약하고 눈이 따갑지만 시간이 지나면 그런 대로 참을 수 있습니다. 아무리 좋지 않은 냄새라도 계속 맡으면 견디게 된다는 거예요. 죄도 마찬가지입니다. 한 번 짓기가 어려운 거지 두세 번 거듭하면 동화성이 있어서 나중에는 죄책감도 없어요. 쉽게 죄를 짓는 거예요. 이처럼 모든 문제에 있어서는 자꾸 면역이 되고 불감, 불감증 환자가 되어가고 있어요. 그래서 배고픈 자가 코가 예민하다는 말이 있듯이 이 말 속에는 대단히 상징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바꿔 말하면 가난한 자는 정의감이 살아있고 세상의 부조리에 예민하고 신랄하게 비판하며 정의를 말합니다. 그런데 그 사람이 부자가 되면 둔해져가지고 세상은 뭐 다 그런 것이라고 그렇게 얼버무리면서 사는 거예요. 이와 같이 본문에 나타난 환자도 계속 누워있다 보니까 누워있는 것이 습관화되고 체질화되어서 일어나야 되겠다는 그 생각마저도 희미해지고 아예 포기해버릴 수도 있습니다. 이런 의미에서 예수께서 내가 낫고자 하느냐 하고 묻고 계신 거예요. 아무리 오랫동안 앓았다 할지라도 낫겠다는 생각을 버리지 말아야 돼요. 우리가 이천이 년도 새해를 시작하는데 여러분 가운데 오랫동안 묵은 기도가 있어요. 에휴, 안 되면 안 되는 거지. 포기하지 마세요. 평생 동안 이루지 못했다 해도 소망을 버려서는 안 된다, 그 말이에요. 삼십팔 년 된 환자에게 내가 낫고자 하느냐, 그 물음은 진정 그를 다시 일깨우는 아주 귀중한 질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들도 가슴에 손을 얹고 내 자신에게 한번 물어보세요. 한 명도 가슴에 손을 안 대네. 가슴에 손을 한번 대보세요. 가슴에 손을 한번 대보세요. 여러분 가슴에, 가슴에 없는 분은 안 대도 되고 가슴에 손을 한번 대보세요. 자, 내가 낫고자 하는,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내가 낫고자 하느냐? 낫고자 하십니까? 정말로 낫고 싶, 싶으세요? 너무 오래돼서 포기하지 않았어요? 이 귀한 질문에 환자의 반응을 보세요. 예수님이 내가 낫고자 하느냐 하고 이 삼십팔 년 된 병자에게 물어볼 때 그 환자는 무슨, 어떻게 대답했습니까? 주여, 물이 움직일 때에 넣어줄 사람이 없습니다. 영어로 그대로 직역하면 나는 한 사람을 가지지 못했습니다. I have not, I have not a man. 나를 도와줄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되게 고독한 사람들이 자주 쓰는 말이, 말이 내 마음을 알아줄 사람은 이 세상에서 아무도 없다고. 그런 절망적인 이야기를 했잖아요. 나를 이해할 사람이 없다는 것은 살아야 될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끝을 의미합니다. 내가 필요로 하는 한 사람이 없어서 오늘 이 환자는 절망하는 거예요. 그런데 생각해 보면 사실은 한 사람이 없는 것이 아닙니다. 나를 도와줄 사람을 찾을 것이 아니라 방향을 바꿔서 내가 도와줄 사람을 찾아보면 얼마든지 있어요. 내가 좋은 친구를 기다리면 친구가 없지만 내가 좋은 친구가 되겠다고 하면 얼마든지 친구가 있는 거예요. 자기 중심적으로 구하기 없는 거예요. 물이 움직일 때 나를 넣어줄 사람이 없다. 그 말은 미신적인 신앙을 갖고 있음을 말해주고 있는데, 만약 예수님께서 직선적으로 아이고 네가 삼십팔 년 동안 그렇게 누워있더니 정신까지도 이상해졌구나. 아, 내가 누구인지 아냐? 그 쓸데없는 그 신앙은 이제 버려라. 그의 잘못된 응답에 책망할 수도 있었어요. 그러나 주님은 그의 잘못된 소원을 책망하지 않으시고 불쌍히 여기셨어요. 육체뿐만 아니라 정신까지도 병들어 있는 그를 꿰뚫어 보신 거예요. 사실 겉으로는 자기에게 필요한 사람이 없다고 표현했지만 그 말에 깊숙한 것에서도 낫고자 하는 소망이 숨어 있었던 것을 주님은 아신 거예요. 그래서 더 이상 고집지 아니하시고 남의 단점을 굳이 꼬집는 사람이 있잖아요. 그래서 마음 아프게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다소 표현이 잘못되었다 하더라도 그 말 속에 숨어있는 의미를 이해했다면 더 이상 우리가 시비를 걸지 말아야 돼요. 이제 예수님도 그 환자의 깊은 그 마음의 소원을 아시고 그 소원을 이루어 주십니다. 뭐라고 말씀하세요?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앞에서도 말했지만 이 말씀은 믿음이 없이 듣는다면 아주 모욕적인 말이 될 수 있어요. 그런데 놀랍게도 누워서 지낸 기간이 삼십팔 년이나 되는 이 환자는 일어나라! 그 말씀을 듣고 일어나는 거예요. 여기서 그의 위대한 믿음이 찬양됩니다. 보통 사람 같으면 예수님의 말씀에 불만을 가지고, 아니 나를 불쌍히 여기시던 다른 사람 다른 소리 하지 말고 물이 움직일 때 소원대로 물속에다 나를 넣어주지, 그렇게 대답했을 거예요. 여러분, 기도를 할 때에 기도의 응답을 어떻게 듣고 있습니까? 내가 소원한 대로 이루어지지, 이루어진 것만 기도의 응답이요, 내 뜻대로 이루어지지 않은 것은 응답이 아닙니까? 기도에는 세 가지가 있어요. 내가 기도할 때 yes, 하나님 바로 응답하시는 것. 두 번째는 no, 아니라고. 이것도 기도의 응답이에요. 세 번째는 wait, 기다리라는 것. 그런데 우리는 이 no라는 것, 하나님이 보실 때 아니야. 그런데 우리는 계속 고집하며 이렇게 이렇게 해달라고. 나는 가지고 싶은데 오히려 주라 하시고, 나는 가고 싶은데 가지 말라고 하셨다 해도 그 말씀을 응답으로 믿고 순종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내가 구하는 기도와는 전혀 다른 응답에 기쁨으로 순종할 수 있어야 위대한 신앙이 되는 거예요. 나는 평생 예수를 믿었지만 한 번도 기도의 응답을 듣지 못했다고 말한 사람이 있는데 이거야말로 불쌍한 사람이에요. 내가 원했던 방법이 아니라고, 그렇다고 해서 응답을 받지 못했다고 말하면 안 됩니다. 연못에 들어가서 병이 나았든지 일어나서 나았든지 나았다는 사실이 중요하지 않겠어요?
낫기를 원하면서도 내가 원했던 방법이 아니라고 일어나라 하실 때 일어나지 못한다면 그는 영영 일어날 수가 없는 거예요. 아브라함을 보세요. 아들 갖기를 그렇게 원했습니다. 이십오 년 동안 긴 세월을 기다리는 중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 나이 구십구 세 때, 그의 아내 팔십구 세 때 나타나셔서 내년에 내가 아내가 아들을 낳을 것이다. 아브라함과 그의 아내 그냥 픽 하고 웃었어요. 아들을 낳고 싶은 소원이 있었지만 그 소원이 막상 현실화될 때 의심하는 답답한 신앙이에요. 그러나 오늘 이 환자는 일어나라는 그 말씀에 의심 없이 자리를 들고 일어서는 위대한 신앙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주석가들의 말에 의하면 여기서 삼십팔 년이란 이스라엘 사람들이 광야 사십 년을 가리키는 말이라고 풀이하기도 합니다. 애굽을 떠난 해와 가나안에 도착한 해를 제외하면 광야 생활은 삼십팔 년입니다. 이렇게 삼십팔 년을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에서 헤매고 때로는 포기하면서 제자리 걸음을 하고 있을 때 주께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낫고자 하느냐? 다시 말하면 너희들이 정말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고자 하느냐? 묻고 계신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물으십니다. 여러분 나이가 어떻게 있어요? 몇 년 동안 사셨습니까? 여러분의 소원의 기도가 주의 뜻 가운데 다 이루어졌습니까? 아니면 이것만은 이루어져야 되는데 근데 이루어지지 않는 것으로 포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심령이 삼십팔 년 된 환자와 같지는 않습니까? 주님께서 오늘 아침 우리에게 내가 낫고자 하느냐 물으시는 거예요. 우리의 가련한 모습, 비천한 모습 그대로 하나님 앞에 고하세요. 그리고 주님께서 명하시는 대로 순종하세요. 오늘 우리들은 베데스다 연못가의 환자를 생각하면서 그와 같은 신앙으로 살아가야 돼요. 내 방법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하라 하실 때 그대로 순종하는 거예요. 또한 우리 자신뿐만 아니라 우리 주변에 외로운 사람들을 찾아가서 그들에게 소망을 줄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도 새해에는 우리가 생각지도 못했던 놀라운 삶의 변화가 여러분들에게 일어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